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일반적으로 연기금이라고 하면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사학연금을 삼 대 연금이라고 합니다. 규모면에서 보게 되면 국민연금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절대적인 규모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연기금이 추구하는 것은 자금의 속성상 아무래도 안정성에 기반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연기금이 올해 팔조 원가량을 순매도했다고 하는데, 반대로 빅히트를 전 종목 중에서 가장 많이 순매수했다고 합니다. 뭐 주주분들께는 상당히 기쁜 소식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목은 연기금 순매수 일 위, 그리고 빅히트 목표가 오십만 원을 일단 제시했는데, 이거는 제 기준으로 최소 기준으로 제, 제가 생각이 됩니다. 저희 그 회원분들도 일단 빅히트가 최고점이 삼십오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삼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가 좀 저항이 될 것이 아니냐. 물론 이제 그 그때 상황 봐서 뭐 과열 시그널이 나오고 매도 신호가 나온다면 일부 매도할 수 있겠지만, 최소한 오십만 원의 관점으로 우리가 그 재해석을 할 그럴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 뭐 이십만 원대 초반, 초반이기고 또 바닥에서 올라간 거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뭐 좋은 어떤 수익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 회원분들이 제가 그 빅히트를 이십만 원, 뭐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서부터 이제 유튜브에서 방송했는데, 그 회원들이 있는데 그 유튜브에서 공개해도 되냐 그런 말씀드리는데요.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사실 그 종목을 아는 거하고 수익을 내는 거하고는 차원이 많이 다릅니다. 우리 그 회원분들 같은 경우 저희가 비중을 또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매번 또 저희가 문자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는데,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잘 안 사요. 그 방송만 듣고 안 사는 경우도 있겠고, 또 이제 사더라도 조금밖에 안 사고, 많이 사게 되면 또 흔들리게 되고 금방 또 팔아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 회원이냐 아니냐는 좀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지금 아, 그 넓은 어떤 아량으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자, 보시는 화면이 이제 그 내용이죠. 어, 국민연금, 아니, 죄송합니다. 연기금이 올해 팔조 원 순매도했는데 빅히트를 제일 많이 샀다고 합니다. 뭐 에스케이도, 에스케이도 샀다고 하는데, 에스케이도 제가 확인해 보니까 내용은 굉장히 좋습니다. 순매도 종목을 보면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팔았습니다. 이조 오천억 매도했고, 뭐 현대차, 하이닉스, 엘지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어, 순매도했는데, 그 공통점이 뭐냐면 많이 올랐죠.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이익 실현 차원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반면에 이제 순매수한 종목은, 종목을 보면 빅히트를 제일 많이 샀습니다. 지금 구백육십억이라고 하는데, 이게 기간이 일월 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인데 현재 기준으로 보니까 한 천오십억 정도 그렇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두 번째로 많이 샀는데 육백오십억이니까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고려아연, 삼성바이오로직스, 엘지디스플레이 상당히 다 의미 있는 종목들인 것 같아요. 자, 아래 보시면 연기금이 러브콜 일 순위 빅히트 올 들어서 구백육십억을 순매수했다. 뭐 굉장히 뭐 좋은 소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연기금이라는 건 사실 그 수익을 많이 내도 사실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안정성이 가장 큰 목표인데, 사실 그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들은 연기금이 사기에는 좀 사실 그동안 좀 안 맞거든요. 그런데 연기금이 그런 보수 성향의 극보수의 어떤 그 연기금이 빅히트를 샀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이제 에스엠입니다. 에스엠. 에스엠이 이천구 년도 말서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십이 년까지, 월 중에 이제 십이 년까지 사 년 동안 올라갑니다. 연, 보시는 게 이제 연봉이다, 연봉. 이때가 우리가 가장 그 기업의 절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동방신기가, 주요 그룹이 동방신기가 이천사 년도에 데뷔한 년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천 년도 후반, 이천 뭐 한 팔, 구 년도 이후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동방신기로 인한 부가가치가 발생됐고요. 아울러서 바로 이제 소녀시대는 뭐 데뷔하자마자 또, 어, 히트를 쳤죠. 엑소, 엑소도 뭐 대단한 그룹이었습니다. 저도 엑소 노래 몇 개, 뭐 으르렁이라든가 또 마마라는 노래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한번 여러분께서도 들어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여하튼 간에 그 세 개 그룹이 아주 히트를 치면서 주가를 사 년 동안에 최저점 기준 돼서 보니까 칠백칠십 원에서 액면가가 오백 원이죠. 칠백칠십 원에서 칠만 천 원이니까 거의 뭐 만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지금 빅히트가 그런 사이클 초입 단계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엠의 연봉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빅히트의 일봉을 비교하시면 좀 비슷합니다. 에스엠도 상장 초기에 주가가 만, 어, 주가가 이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다 크게 빠졌거든요. 빅히트도 상장되자마자 많이 빠졌죠. 자, 우하단에 이제 영업이익을 보시면 이천구 년, 이천구 년에, 이천구 년서부터 이천십삼 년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이 캡처를 잡은 거예요. 이천구 년도에 영업이익 구십삼억이었거든요. 구십삼억에서 이천십삼 년도에 팔백억이에요. 팔백억. 그러니까 에스엠의 그 최고의 절정기 팔백억이, 예, 빅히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영업이익 구백억대였거든요. 구백구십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이즈로 보자면, 어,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에스엠 대비해서, 어, 빅히트가 최소 다섯 배에서 한 열 배 정도, 그 정도 관점으로, 어, 우리가 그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가 제가 이제 그 이런 그 뭘 의미 있는, 대단히 의미 있는 핵심 주력주를 소개해 드릴 때 그런 말씀 많이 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꽁사냥이나 이런 토끼사냥이 아니라는 거죠. 범사냥, 범사냥하는 그 사냥꾼의 어떤 자세, 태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어떤 분들은 뭐 돈 한 이, 삼천만 원 물려도 난리가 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그런 논리는 여러분들 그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담대해야 되겠죠. 자, 그 보시는 화면은 제가 그 에스엠의 그 가장 절정기 때 그 보고서를 캡처를 잡은 겁니다. 이천, 아, 이천십일 년 팔월서부터 이천십이 년 일월 달이 되겠는데요. 보면은 뭐 간략하게 읽어볼까요? 일본 콘서트 관객 이천십이 년 상반기만 이미 오십만 명 확보, 케이팝 성장의 선두주자, 글로벌 진출 확대 지속, 최고 한류 컨텐츠 생산기지, 컨텐츠 사업 내 first mover, 에스엠, 아이돌 종주국 일본을 호령하다, 일본, 유럽, 미국 돌고 남미 팍스 에스엠 만화, S, 팍스 에스엠 만화, 우리가 팍스 브리테니까 뭐 팍스 아메리카 뭐 그런 얘기를 하죠. 팍스 코리아 시대도 한번 우리가 기대를 좀 해봐야 되지 않나 생각되는데요. 자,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분위기 굉장히 좋죠. 그런데 이거하고 에스엠하고 에스엠의 가장 절정기 때하고 지금 빅히트의, 빅히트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제가 보기에는 게임이 안 되죠, 사실. 제가 이제 에스엠을 평가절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에스엠이라든가 와이지, 뭐, 그 제이와이피. 제가 또 제이와이피 그 박진영 대표를 굉장히 또 저보다는 어리지만 제가 상당히 뭐 존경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좋아하는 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하여튼 그 사이즈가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사이즈가. 그 이후가 어떻든 간에 에스엠이라든가 와이지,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아시아죠. 아시아에 국한돼 있고, 사실 그 미국이나 유럽에서 상업적으로 성공한 거는 많지가 없, 없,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빅히트 같은 경우 이제 국내용이 아니죠. 먼저 팝의 본고장 미국, 유럽에서 먼저 말 그대로 빅히트를 쳤거든요. 그런 시각이 필요하지 않나 싶고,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그 빅히트를 케이팝의 연장선상으로 같이 묶어서 해석하는 건 옳지 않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케이팝, 케이팝과 뭐 다른 장르라고 할까요? 케이팝을 넘어선 그런 가치로 우리가 빅히트를 접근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에, 보시는 그림이 일월 이십오일자 엔에이치투자증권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를 작성한 애널리스트가 여자분인데 나름대로 좀 섬세했던 것 같아요. 디엔에이가 다르다. 아주 그 제목을 제가 보기에는 잘 뽑은 것 같아요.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게 있죠. 이 디엔에이는 케이팝의 디엔에이죠. 케이팝의 디엔에이와 다르다는 것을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여하튼 간에 이 콘텐츠 기획력이 대단합니다. 콘텐츠라는 것은 뭐 다양하죠. 뭐 노래도 되고 가사, 그 다음에 뭐, 그 뭡니까, 안무도 그렇고, 이게 이제 그 팬덤들을 만든 거죠. 감동을 주는 거죠. 소통 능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하여튼 콘텐츠 기획력이 대단했기 때문에 이제 팬덤을 계속해서 확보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자체 플랫폼, 자체 플랫폼이 이제 코, 저, 위버스죠. 위버스. 위버스 통한 아티스트 간접 매출이 확대가 또 된다고 이제 보는 거죠. 어, 콘텐츠 기, 어, 투자 포인트 첫 번째가 이제 콘텐츠 기획력을 통한 팬덤 확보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체 플랫폼, 위버스란 자체 플랫폼 통한 성장성과 안정성 강화. 그래서 이런 이 플랫폼이라는 게 사실 그 갖추게 되면, 자리 잡게 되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우리가, 어, 안정적으로 어떤 그 사업을 또 유지하고 확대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맨 아래 보시면 외부 아티스트, 이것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거죠. 뭐 우리가, 어, 빅히트 소속이 아니라, 어, 해외 글로벌 외부 아티스트들이 입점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앨범을 판매하고 공연하게 되면 홍보를 하죠. 그럼 비용이 따르게 되죠. 프로모터 비용이라든가 혹은 뭐, 뭐 하여튼 그 뭐 미디어 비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 지금 그 위버스에 들어오게 되면 돈이 안 들어가죠. 일종의 뭐 수수료 정도는 받을 수 있겠죠. 여하튼 간에 그걸 통하기 때문에 플랫폼이 더 강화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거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단순하게 엠디라든가 브이오디가 아니라 거기서 게임도 하게 되고, 플랫폼 내에서 게임도 하게 되고 웹툰도 하게 되고 뭐 다양한 장르를 또 즐기고, 그만큼 또 회사 입장에서는 또 확장을, 사업을 확장을 시킬, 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매출액, 뭐, 매출액, 뭐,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천십구 년도에 구십구억. 그러니까 에스엠의 가장 절정기보다, 예, 이천십구 년 빅히트가 영업이익이 더 많아요. 구백구십억. 그 다음에 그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천오백억. 그 다음에 올해 예상이 이천칠백억인데, 어, 삼천억대 예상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뭐 삼천오백억 정도 예상하고 있죠. 자, 하여튼 그 퍼가 이게 중요하다고 했죠. 퍼가 고퍼에서 저퍼로 전환될 때 주가가 제일 많이 오르, 오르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보시는 그림은 위에가 이제 현대차고 아래가 빅히트입니다. 제가 그 지난번에는 삼성전자와 빅히트와의 관계죠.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그 이십, 현대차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에서 일단 그 조금 지난번에 일월 십일일 날 저희가 한 삼, 일월 십일일, 십이일 날 그 삼십 퍼센트 매도를 했습니다. 일단 뭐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삼성전자, 삼성전자 거래 상태가 구천만 주가 터졌기 때문에 그 구천만 주 터진 상태에서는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은 좀 희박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여하튼간에 매도를 잘했어요. 삼십 퍼센트 매도했는데 <coughs> 매도를 못, 못한 분들이 있어요. 못한 분들. 못한 분들은 제가 현대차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정도에서 이제 그 뭐 팔고, 팔고 현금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빅히트를 사는 거예요. 빅히트를. 빅히트 쪽으로. 그래서 현실적, 현 시점에서 우리가 삼성전자, 현대차 혹은 삼성 에스디아이, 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걸 통해서 얻는 수익률하고 안정성을 감안한 수익률하고 그 다음에 바닥권에 있는 빅히트를 통한 어떤 그 안정성과 수익성을 고려를 하면은 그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죠. 그 물론 이제 거기에 따른 어떤 그 또 삼성전자를 난 죽을 때, 뭐 죽을 때까지 죄송합니다. 삼성전자는 난 끝까지 한번 가보겠다. 그런 분들은 제가 그거를 존중을 합니다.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효과적인 어떤 수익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제 에, 아니죠. 빅히트가 이제 또 비중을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저희 빅히트가 저희 그, 어, 핵심 주력주 중에서 비중이 두 번째로 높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참 그 말씀을 좀 공, 어, 앞에서 이제 안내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저희 그 회원분들이 뭐 항의 비슷한, 항의 아닌 항의가 들어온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당신께서는 유료 회원인데 왜 이런 종목을 쉽게 쉽게 얘기해 주느냐는데, 제가 전에도 한번 비슷한 말씀 드렸던 것 같은데, 우리가 그 급등주를, 급등주를 혹은 주도주를 아는 거하고 실제 수익을 내는 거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제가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게 방송을 해도 안 사세요. 잘. 안 사다가 나중에 과열에 많이 삽니다. 비회원분들은. 사더라도 조금, 조금밖에 또 안 사고요. 많이 사게 되면 또 중간에 흔들리면 금방 또 팔아버리거든요. 근데 우리는 매일매일 이제 그 매일매일 정보를 이제 업데이트 해드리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크게 우리가 고-, 우리가 크게 뭐 고민을 할 필요가 없지 않나 생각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그 명색이 주식을 여러분들 그 삼십 년을 넘겠습니다. 자, 하여튼 그 안정성과 수익성 차원에서 삼성전자나 현대차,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삼성전기 이런 거보다는 빅히트가 낫다. 예, 저희 입장도 그렇고 뭐 투자의 본질이 그렇죠. 일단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기대 수익을 높이, 높일 수 있는 거. 그래서 지금 현 장세 대내외적인 불확실성이 큰 그런 상황. 그리고 등락폭이 워낙, 워낙 큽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 퍼센트 정도는 뭐 이제 쉽게 쉽게 우리가 지금 경험해 본 것 같은데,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에서 등락이 크잖아요. 그 투자 심리가 많이 불안하다는 것이죠.
많이 빠진 상태에서 이제 등락이 크게 되면 굉장히 좋은 현상인데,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에서 등락이 크다는 것은 어, 불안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일봉을 보면 좀, 좀 사이드로 또 나갔는데, 일봉의 길이가 길다는 것은 뭡니까? 장중 등락이 심하다는 것이죠. 장중 등락이 심한 이유가 뭡니까? 투자 심리가 불안해서 그런 거예요. 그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에서 바닥에서 다지다가 봉차트의 길이가 길어지죠. 양봉으로. 그러면 상승으로 전환된 경우가 많고, 또 주가가 반대로 많이 오르다가 갑자기 봉차트의 길이들이 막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빠진다는 건 아니죠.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 이제 그 빅히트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빅히트가 지금 이제 뭐 군대도 가야 되고 아직 뭐 결정이 안 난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그 비, 빅히트 이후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그런데 이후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 위버스라는 그 플랫폼이고요. 그 다음에 투바투라고 있습니다. 투바투. 투마로 바이, 아, 제가 까먹었습니다. <laughs> 투바투라고 있고, 아, 투게더입니다. 투마로 바이 투게더. 세븐틴이라는 그룹도 있고, 투바투는 지난번에 오리콘, 일본의 오리콘에서 그 차트에서 일 위를 했다고 하는 제가 소식을 한번 지난번에 방송 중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뭐 세븐틴, 뉴이스트, 여자친구, 엔하이픈 이런 동생 어떤 그 아티스트들이 밑에서 백업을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 빅히트 소속 그 아티스트는 기본적으로 국내라든가 아시아용이 아니에요. 글로벌용, 미국이라든가 유럽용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성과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저희 그 현대투자 브이아이피 회원 관련해서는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그 기본적으로 주식을, 주식 혼자 하는 게 굉장히 그 불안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특히 위기상황, 뭐 오를 때는 뭐 같이 뭐 동반해서 오를 때는 상관없는데, 최근 같이 이렇게 등락이 워낙 큰 상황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스트레스는 이제 저희가 받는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뭐 여러 번 말씀 뭐 드려봤지만, 여하튼 간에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회원분들도 많이 틀린데, 제가 제일 듣기 좋은 소리는 뭐냐면, 저희 어떤 그 정보를 통해서 실력이 많이 늘은 것 같다. 저는 이런 얘기가 굉장히 듣기가 좋습니다. 일단 그 입금이 되시면은, 이제 입금이 되시면 그 입금 계좌는 저희 그 일사공을 시작하는 게 저희 그 법인 계좌고요. 아래 전화번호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그래서 입금하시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 주시면, 제가 이제 그 일반적으로 장 시작 전에, 오늘 장이 뭐 거의 끝나가니까 장 시작 전에 전화 드리는데, 뭐 성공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현 시장 기준으로 최고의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야 되는지, 이런 것들 제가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저희가 문자가 처음에 가입하시면 한 두세 종목 정도는 나갑니다. 뭐 회사 개요, 뭐 상승 논리, 목표가 나가는데, 처음에 지금 좀 생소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 가입하시면 먼저 그 인사 말씀, 감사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 정보에 대해서, 그 나간 문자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저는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